지금 이 사건 비상계엄 전에 이제 대통령실에서 있었던 그 회의가 있잖아요. 그 회의에 대해서 증인은 수사기관의, 수사기관이나 아니면 국회에서 간담회 정도로 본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있으시죠?
그러니까 그거는 저 맞습니다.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. 그거는 기본적으로는 통상적인 국무회의하고는 달랐다 하는 그런 취지에서 어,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
예, 그런데 이제 그 증인께서는 그래서 이게 국무회의였느냐 아니냐 하는 것은 뭐 수사 절차나 사법 절차에서 정하는, 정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.
네네.
이제 그런데 이제 이게 지금 사법 절차잖아요. 저희가 그 증인에게 바라는 것은 뭐냐면 증인에게 그런 사법 절차에서 있어서의 그런 판단을 대답해 달라는 게 아니고요. 증인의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 달라는 겁니다. 증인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이렇게 다 대답을 했거든요. 송미령 장관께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자리가 국무회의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오영주 장관께서는 그냥 회의지 국무회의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증인한테 그 듣고자 하는 것은 그냥 증인의 생각을 그냥 듣고 싶은 거예요. 그래야 저희들이 사법적인 판단을 하죠.
네, 그래? 네. 저도 지금 그 통상의 국무회의와 달랐다는 취지로 저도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